이제 해왕성 있는 분 계세요? 해왕성.
작은 애가 해왕성 있어.
<laughs>
둘 다 있어?
강약한
어.
해왕성이 있으면 수성이 예를 들어서 글을 써. 환상적인 판타지를 주는 글을 쓸 수 있어요. 이런. 그래서 풍부한 상상력, 시적 재능, 신비, 꿈 등의 분석 능력, 요게 있잖아. 이렇게 있어. 그러면 이제 해왕성이 있는데 예술적인 표현을 하는 사람이야. 해왕성이 글 쓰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면 자기는 이제 환상적으로 글을 써. 근데 말을 해. 얘 말하는 직업이야. 해왕성이 있는데 말하는 직업이야. 말이 모호해질 수 있어요. 그런데 사기꾼보다는 말이 모호해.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요거 예를 들어서 이 별자리 해석을 해줘. 그러면 환상적으로 해주겠지. <laughs> 말을.
잘한다는 건가요?
그렇죠. 그러면 상대방한테 꿈을 실어주는 얘기해. 야, 저 사람 말을 들으니까 우리 다 별자리를 배워야 되겠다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. 그런데 각도가 안 좋아. 각도가 안 좋으면 아까 이 선생님 얘기하듯이 사기꾼이 될 수도 있죠. 모호해지니까 정확한 게 없어. 그런데 원래 여기 해왕성 자체는요, 3번짜리 있으면 별로 안 좋아요. 말이 모호해지면 안 되잖아. 원래는 여기에 수성이 와야 되는데 정확히 말을 전달할 때 정확히 해야 되는데 얘는 정확히 말 전달이 안 될 수가 있어. 본인은 정확히 한다고 하는데 상대방이 정확히 못 듣는 거예요. 그래서 말하는 거를 정확히 하는 거를 연습을 해야 돼, 이 사람들은. 그래서 언어 능력이 모호하다. 형제 자매가 종교성이 있거나 또 형제 자매가 모호해질 수 있어요. 그 관계가 모호해질 수 있어요. 또는 친인척이 숨겨져 있을 수 있다. 이건 뭐냐면 남들한테 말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남들한테. 그리고 또는 부모 사이가 안 좋을 수 있다. 이렇게. 이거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.
부모끼리에 아니면 저와 그러니까 해왕성 본인과 부모의
본인과의 본인하고 부모하고도 안 좋을 수도 있고요.
부모의 부모끼리.
부모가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정신병력도 있을 수 있다. 이 해왕성이 심리적인 별이거든요. 그래서 심리적인 별이니까 나의 마음의 병, 요거를 좀 잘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. 이렇게 해왕성 있으면.
어쨌든 해왕성이 있다라고 하면은 자기가 뭔가 예술성으로 풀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아요. 뭐를 해야 될지 몰라. 그럼 그게 문제가 생긴 거죠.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? 뭘 해야 될지 모르지? 막 이렇게 돼요. 너의 꿈이 뭐니? 그러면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자기가 너무너무 그림을 잘 그려. 그럼 그쪽으로 풀 수가 있죠. 예를 들어서 막 피아노를 잘 쳐. 이쪽으로 풀 수가 있죠. 피아노 잘 치면 손 쓰는 그 있잖아. 손재주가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예술적으로 표현을 하잖아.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는 굉장히 잘 표현을 할 수가 있어. 그럴 때 마음의 병이 없어지겠죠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해소를 해줘야 돼요. 명왕성, 유소년기의 고독. 어렸을 때 고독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분석가. 명왕성 자체가 통찰력이 있잖아요. 그래서 뭐를 해도 그냥 평범하게 보진 않는 거예요. 뭔가 꿰뚫어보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. 강력한 의사소통. 명왕성. 뭐야. 그 혀를 찌르는 말. 전갈자리니까 독을 쏘는 말을 할 수 있어요. 독 쏘는 말. 별로 안 좋죠? 독 쏘는 말을 하니까. 노골적인 성적 농담도 할 수 있어요. 명왕성 자체가요. 성적인, 그 전갈자리 자체가 성적인 사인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농담도 할 수 있다. 그냥 일상적인 생활 자체가 성적 농담 하고 싶은 거야. 근데 남자들은 그러나? <laughs> 요게 이제 명왕성이 들어있을 때. 그래서 어린 시절에 고립되고요. 형제로 인해서 마음고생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말하는 게 통찰력과 카리스마가 있어요. 말하는 거는. 명왕성 있는 분이요. 형제자매 관계 조심하라 그래요. 천의 명이 있는 분들 형제자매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. 근데 천의 명이 여기 있는데 특히 명왕성이 3번에 있고요. 안 좋은 90도 각도를 맺는 곳이 6번 끝자락이나 7번에 있다. 법적 문제가 생겨요. 그러니까 명왕성이 있는 분 형제자매 자기 일에 끌어들이지 마세요. 그리고 명왕성이 있는 분의 부모들은요. 절대 형제자매끼리 친하게 지내라 그런 말 하지 말라 그래요. 형제자매가 친하면 친할수록 이 사람이 괴롭다 해요. 그 문제가 있을 수 있어. 그러니까 멀리해라.
멀리하고 있습니다.
멀리하고 있어요. <laughs> 멀리할수록 좋아요. 가까워질수록 본인이 힘들어져요.
근데 일부러 멀리하는 건 없는데 멀리하게 되더라고요.
근데 일부러라도 멀리 하라고 하거든요, 여기는.
아.
근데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내 인생에 도움이 안 돼요.
근데 이제 별 공부하면서 이제 배운 거지만 그전에는 그게 오히려 형제 간에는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 친해지려고 하잖아요, 항상. 근데 배워보니까 그러네요.
그러니까 우리 부모들이 형제자매는 친하게 지내야 돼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. 근데 거기에 태양도 있고 목성도 있고 금성도 있어. 이 사람들 당연히 친하게 지내면 좋지. 도움받으니까 서로 간에. 그런데 이 천해명이 있으면 서로가 괴로워요. 천해명이 있으면. 그러면
3번 하우스에 있을 경우에 말씀이죠.
3번 하우스 있을 경우에 그래요. 3번 하우스 형제 자매난이잖아.
예, 그러니까.
그러면 내 친구 관계도 조심해라. 어떤 친구? 초중고 친구. 초중고 친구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초중고 친구인데 3번 하우스에 그 명왕성이 있어요. 30대 후반부터 40대 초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
음.
그때 반드시 조심하셔야 돼요.
나 초등학교 때 굉장히 심각해갖고 선생님한테 얻어 터졌는데.
왜 그러냐면 <laughs> 그때가 명왕성 90도 오는 시기예요. 트랜짓에서 치른 시기예요.
음.
그런데 형제 자매로 올 수 있어요. 나의 일상적인 일로 인해서 올 수 있어요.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. 명왕성이 저요. 명왕성.
30대 후반에서 어디까지 보세요?
네, 아니 3번에 있는 사람이 도는 행성에 친다고. 트랜짓에서. 그 시기가 그때 온다고. 그러면 조심하시라고. 좀 쉬었다가.